안녕하세요. 오늘은 메토 유튜버입니다. 오늘은 돌멩이 집을 꾸며보겠습니다. 먼저 이 고구마를 씻을 때 그리고 채 인형도 넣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 주인공 돌멩이도 넣어 그리고 씻겨줍니다. 채 인형도 씻겨줍니다. 이번에는 옷도 있습니다. 짜라짜자. 이 돌멩이 옛날 옷이에요. 돌멩이는 오늘도 안녕. 오늘은 제가 좀, 아, 돌멩이를 이렇게 촉촉하게 식혔어요. 이번엔 바로 식, 한번 옷을 입혀볼게요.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선수 등장했습니다. 박수! 공주 등장. 귀여워, 귀염이 귀여워. 얘 이름이 어 귀염이에요. 끝. 오늘 영상도.